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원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전문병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결론부터 또 말씀드리면은 전문병원, 임플란트 전문병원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제 의료법상 이제 불법인 거죠. 왜냐면은 전문이라는 이제 의원에서 전문이라는 걸 표현을 쓰려면은 전문의 자격증이 있고 그 전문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전문 임플란트 학과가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물론 이제 수련 과정 중에도 임플란트를 전문으로 하는 과는 없어요. 물론 이제 구강외과라든지 구강악안면외과라든지 치주과, 보철과가 이제 임플란트에 관련된 어떤 술식을 수련 과정 중에 좀 더 할 수는 있겠죠. 뭐 이제 구강외과라든지 치주과는 수술 쪽에 이제 임플란트를 아무래도 수련 과정 중에 더 많이 하고, 그리고 보철과는 그거를 치아 머리 올린 걸 더 많이 하겠지만, 그게 이제 임플란트 전문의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구강악안면 전문, 외과 전문이고 치주과 전문이고 보철과 전문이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제 뭐 이런 전문과가 몇 개가 있어요. 뭐 통합치의학 전문의도 있고, 뭐 약간 좀 이렇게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좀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전문이고, 그리고 뭐 구강내과 전문의, 그리고 뭐 교정과 전문의, 뭐 보존과 전문의, 그리고 뭐 예방치의학 전문의, 뭐 이런 식으로 과가 법적으로 정한 전문의 과가 있어요. 근데 임플란트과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전문 병원이라는 거를 쓰면은 안 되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마케팅, 아, 우리 좀 임플란트를 전문적으로 해. 근데 거기 갔는데 임플란트만 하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어떤 전문과라는 걸 표방하려면은 그것만 진료를 하는 게 원래는 법적으로 맞긴 해요. 그래서 뭐 교정과 전문, 교정과 이렇게 해서 요즘에 교정과로만 개원하는 치과들도 있긴 한데, 그렇게 개원한 경우는 사실은 그 과에 한정된 진료를 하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서 이제 교정 치료를 의뢰받고, 그리고 다른 교정과 외의 진료는 다른 곳에서 의뢰하고, 그게 사실 전문의 제도의 그 어떻게 보면 취지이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되기는 현실적으로 좀 힘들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임플란트 전문 병원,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마케팅 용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치과가 마치 임플란트를 잘하고 우리 치과가 임플란트를 많이 한다, 이거를 어필하기 위한 거지, 실제로 그 치과가 임플란트를 잘하고 임플란트를 많이 한 거랑 완전 별개인 거죠. 그냥 별개라고 생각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단지 그 치과 원장님이, 거기서 진료하신 원장님이 정말 꾸준히 거기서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그 치과가 단지 가격이 경쟁력이 아닌 실력이 경쟁력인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싸게 하는 치과는 그 치과의 가장 큰 경쟁력은 가격인 거지 실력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막 엄청 싸게 하는데 뭐 임플란트 전문병원을 표방한다? 뭐 임플란트 전문병원을 표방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긴 하지만, 뭐 임플란트 전문병원 표방하면서 잘한 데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임플란트 전문병원을 표방하면서 가격까지 싸다, 임플란트를 많이 하고 잘할 가능성이 더더욱 아닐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뭐 다시 말씀드리면은 임플란트 전문병원을 표방한다, 그게 곧 그 치과가 임플란트를 많이 하고 잘한다는 거를 보장해 주지는 않고, 단지 그 치과가 그거를 아, 나는 임플란트를 잘하고 많이 해요, 이거를 그냥 어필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은 불법적인 의료 광고지만, 그거를 정말 믿을지 안 믿을지는 환자분들이 판단하는 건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가격까지 싸다, 그거는 100% 그냥 거짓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럼 비싼 데는 무조건 잘하냐, 이렇게 좀 오해를 하셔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데, 비싸다고 무조건 잘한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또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싼 데를 거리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뭐 비싸다고 무조건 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게, 사실 그 임플란트 수가라는 게 서울보다 웬만한 지방에서 하신 게 더 비쌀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 지방은 서울만큼 경쟁이 치열하진 않거든요. 이게 결국 그 가격이라는 거는 수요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좀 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은 너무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는 조금은 지방보다는 오히려 이제 시골보다는 좀 낮은 편에 속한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러면 이제 비싸다고 무조건 잘한다, 이게 조금 성립되기도 조금 힘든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서울 안에서도 지역마다 좀 다른 게 그 지역의 수가가 어느 정도 형성돼 있으면은 이제 그 지역 수가를 전혀 무시하고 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비싸다고 잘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너무 과하게 싼 거는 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딱 그냥 이 정도까지만 그냥 딱 인식을 하시면은 그냥 무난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가격, 비용 이거는 항상 조금 예민한 부분이라서 좀 말씀드리기 송구스럽긴 한데, 그 정도 개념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